이제 제가 먼저 한번 시작을 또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제가 디톡스의 새 지평을 열어보고자.
오, 새집형을, 와.
네,
역시 다르네.
제가
뷰티 꿈나무에서 이제 전문가가 벌써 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좀 스케일 큰 느낌으로 이제 디톡스 같은 경우에 이제 독소를 빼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그런 만큼 이제 몸의 피로도를 저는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서 네, 그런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되게 현실적인 디톡스를.
두 제품 같은 경우에도 제가 데뷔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본에 갔었을 때 처음으로 봤던 제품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멤버들 모두가 굉장히 신세계를 느끼면서, 그래서 하나씩 그럼 먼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해.
잘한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구두를 신으시거나 이제 발에 무리가 많이 가잖아요.
네.
그럴 때 좀 되게 간편하고 편안하게 그 피로도를 풀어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오, 되게 잘하네.
왜냐면 여성분들이 저도 하체 부종이 굉장히 심해서 저도 그런 쿨링감 있는 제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맞습니다. 가격도 되게 괜찮아요. 6매입 3팩에 9,200원이에요.
아우, 청산유수예요, 아주.
네. 네.
그냥.
되게 딱 지금 모습만 보면 저거 많이 팔아가지고 전당포에서 이렇게 반지 사가지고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예.
반지, 막 시계, 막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떼셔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아, 이거 진짜 시원하잖아요.
네.
아, <laughs> 아니,
시원. <laughs>
네네, 종아리에.
발에.
죄송해요.
다 바로 활용을 하시는데, 네, 이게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유.
확실히 시원하고 쿨링감
네.
네.
딱 있잖아요. <laughs> 아, 너무 소연 누나 되게 좋아하시네.
아이고, 종아리.
<laughs>
아유, 부끄러워라. 너무 집인 양 붙여가지고.
<laughs> 저는 이거 붙이고 자다가 쥐가 났어요, 발에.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아.
저는 붙이고 자는데 일어나 보면 이불에 어딘가에 붙어 있어요.
없어져.
아, 맞아요.
맞아,
사라져 있는
맞아, 없어져 있어,
맞아.
경우가 굉장히
없어져 있어.
그러다가 다음날 아침에 이불 털 때 느닷없이 나와요.
많아요.
<laughs> 맞아.
네네네. 가끔 등짝에 붙어 있기도
아.
맞아,
하고.
네.
맞아.
잠버릇이 저렴하시네.
완전 공감 완전.
그리고 다음은 아이 마스크.
안 돼.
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나도.
허브향.
처음에 나는 완전 문화 충격이었어요. 처음에 저거 하고, 어머, 어떻게 이렇게 스르륵 온기가 느껴지는데 향도 너무 좋으니까.
네.
빨리 자야 되는데 잠 안 올 때 있잖아요. 이거 끼면은 바로 잠드는 것 같더라고요.
도연 누나 꿈나라로 떠나십니다.
언제쯤?
<laughs>
아, 이거 하나 치려고. 아, 됐다, 됐다.
아, 안 보이는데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하나 했어야겠어. 예, 예, 예.
예. 한 40도 정도의 스팀 효과가 있고요. 이제
꽤 높네요, 온도가.
제가 보기에는 근데 많은 사람들이 40도 올라가기 전에 잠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편안하고, 근데 사실 눈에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불편해하셔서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여름에는 못 쓸 것 같아.
네, 여름엔 또 눈이 땀
좀
더워서.
차잖아요.
더우면.
네, 그런 단점이 있긴 해요.
진짜 핫한 아이템을 또 이번에도 가지고 오셨어요. 피로를 풀 수 있는.